안녕하세요. 쁘띠팰리스 소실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피부샵 오픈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게 국가 자격증인데요. 아직 자격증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쁘띠팰리스에서 국가 자격증반 뿌띠 아카데미를 개설했습니다. 일반 자격증 학원보다 비용과 시간을 절반 정도로 피부 자격증 취득뿐만 아니라 취업과 창업에 대해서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인맥들을 만들어 드리고자 뿌띠 아카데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체크는 완료됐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것들 이제 다 체크는 해놨거든요. 저는 그래서 팔다리 먼저 팔 관리, 다리 관리하고 테크닉 영상을 아예 두 촬영을 하는 걸로.
얘 그래도 꽤 자세히 좋네. 나는 난 벌써 다리 다리 좋아?
좋네요. 뿌띠 아카데미 교육생 분들을 위해서 자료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자료만 보셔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게 작업을 하고 있고, 또 합격자들의 노하우를 꽉꽉 채워서 한 번에 합격하실 수 있도록 제작하고 있습니다.
붓을 조금 물에 묻히면 좋거든요. 내 관독감 볼 때 말고 음, 애초에 묻혀가는 게 좋아.
음, 피해서 라인 먼저.
이거를 음, 라인을 목 할 때 이렇게 먼저 뭐 이렇게 발라도 돼 상관없는데 반씩 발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인을 떼.
음,
이렇게 바르고 라인을 좀 딴 다음에 바로 음, 바로 이렇게 칠하면 돼.
빈 공간.
그럼 빨리 발려. 음. 팁이 뭐냐면 뒤로 갈수록 젖어 있어야 돼.
음,
앞에랑 똑같이 젖어놓으면은 얘가 뒤에 말라요. 크림팩이 안 닦여.
나중에
어, 근데 물을 해서 우리가 하- 러빙하면 또 안 되니까 해면을 뒤로 놓을수록 젖은 상태.
좀, 좀 물기를 더 많이 갖고 있는.
더 물이 더 많이 있어야 돼. 첫 번째 해면으로 많이 닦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한 번에 그냥 크게 이렇게 말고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해서 버리고 뭐 겹쳐서 할 필요 없어. 그리고 두 번째 때 해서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때 똑같이.
음,
이 정도 두께는 얘 살색이 안 보여야 돼.
음,
그 마네킹이라서 잘 안 묻어요. 잘.
음, 음,
사람이면 잘 묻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붓자국이 많이 나지 않고 이런 경계선이 확실하게 이것만 음, 확실하게 여기 발랐어요 하는 정도.
음, 오히려 경계선이 보이게.
그러니까 외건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가볍게 조용하게 꺼내서 고객님 바로 밑에서 매번 하셔야 돼요. 뭐 터번을 만지던지 유리볼을 만져도 항상 손소독 하셔야 되고, 손소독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손소독은 항상 타이머 만졌어도 손소독, 유리볼 만져도 손소독, 터번 만져도 손소독. 모델링은 연습을 많이 하니까 시간이 그렇게 부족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굳히고 오 분 만에 떼야 돼서 절대 묽게 하면 안 돼요. 어, 얘가 이렇게 지금 보이죠? 보이죠? 여기 손. 이게 튀어나와. 음, 그래서 얘가 아무리 예쁘게 발라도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이패치 얘 할 때는 조금 더 얇게.
오늘 이렇게 자격증반 뿌띠 아카데미 준비하는 과정을 한번 담아보았는데요. 이 영상 이외에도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 중인 테크닉 튜토리얼은 십이월 중으로 저희가 순차적으로 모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국가 자격증을 따야 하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따로 학원을 다니자니 비용적인 부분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저와 원장님들의 합격 필승 노하우들을 꽉꽉 담아서 전수해드릴 예정이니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와 연락처 또는 인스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